칠월 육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기쁨의 언덕으로 나누는 매일의 말씀 묵상은 열왕기 하 구 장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 읽습니다. 제가 뽑은 말씀은 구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 새번역 성경으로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후가 그들에게 명령하였다. 그 여자를 내던져라. 그들이 그 여자를 아래로 내던지니 피가 벽과 말에게까지 튀었다. 예후가 탄 말이 그 여자의 주검을 밟고 지나갔다. 예후가 궁으로 들어가서 먹고 마시다가 말하였다. 이제 저 저주받은 여자를 찾아다가 장사를 지내주어라. 그래도 그 여자는 왕의 딸이었다. 그들이 그 여자를 장사 지내주려고 찾아 나섰으나 그 여자의 해골과 손발 밖에는 아무것도 발견할 수가 없었다. 그들이 돌아와서 그에게 그렇게 보고하니 그가 말하였다. 주님께서 주님의 종 디셉 사람 엘리야를 시켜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의 밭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주검을 뜯어 먹을 것이며 이세벨의 죽음은, 주검은 이스라엘에 있는 밭의 거름처럼 될 것이므로 이것을 보고 이세벨이라고 부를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이다 하는, 하셨는데 그대로 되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루의 삶을 또 시작합니다. 주님, 오늘의 삶이 주님 안에서 우리가 바른 삶, 하나님의 의의 삶, 믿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의의 삶, 세상을 든든히 붙드는 힘이 될 것이고 교회들을 바로 세워나가는 성도의 공동체 오늘도 계속될 걸 믿습니다. 우리 삶에 겪는 일들이 있습니다. 어렵고 억울한 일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신앙인으로서 연합감리교 교우로서 성도로서 살아야 할 길을 오늘도 함께 가고자 하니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우리가 함께 따라갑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읽은 우리가 말씀, 이 읽은 말씀에는 두 사람의 이름이 등장하죠. 첫 번째는 예후라는 사람의 이름이 등장하고 그리고 나서는 그 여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 그 이름은 나중에 밝혀지죠. 이세벨이었다. 예후는 누구였는가 하면 나중에 왕이 되는데 바로 이 과정에서는 이미 왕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세벨, 이세벨은 누구죠?
아합 왕의 아내였었던 사람입니다. 악한 여자였죠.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생각할 걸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하나님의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 성도로서 살아가고자 할 때 겪는 일들이 있습니다. 겪는 일 중에서는 때로는 속상한 일, 억울한 일, 때로는 오해받는 일, 나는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 다른 사람이 오해를 해서 그것을 다 말할 수는 없고 하는 그런 상황, 그래서 가슴에 묻어두고 살아야 되는 일들도 있죠. 속상한 일은 어떻습니까? 억울한 일은 어때요? 내가 이렇게 억울하게 사-, 있을 수, 수는 없다. 속이 타고 가슴이 무너지잖아요. 병이 될 수도 있거든요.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 있는 속에 있는 그 억울하고 속상한 것을 다 드러내면서 살까? 그러다 그렇게 하자니 우리의 삶이 더 무너질 것 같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더구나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가는 사람들은 과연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말씀은 예후가 이세벨, 아합 왕의 아내였던 그 악한 여자를 심판하는 장면입니다. 물론 열왕기하 구 장의 시작은 그렇죠. 엘리사, 선지자 엘리사의 그 수련생 한 사람에게 엘리사가 특별 부탁을 하는 거죠. 너희는 이젠 기름을 준비해서 비밀리에 예후라는 사람에게 가서 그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이 되게 하라. 그래서 나 주 이스라엘의 여호와가 내게 말한다 하면서 내가 너에게 기름을 부어 왕이 되게 하겠다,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는 예후가 첫 번째로 하는 것은 아합 왕의 아들이었던 아합 왕 아하시야, 그리고 그 다음에 왕이 된 요람을 죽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합 왕의 아들을 이제 심판하는 일이 일어나고, 그리고 나서 이제는 이세벨, 아합 왕의 아내 요람 왕의 이제는 그 어머니가 되는데 그 이세벨을 죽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세벨을 생각하면 우리의 마음속에 떠오르는 것이 있죠. 그것은 악한 여자, 악한 여자는데 특별히 어떤 장면이 떠오르십니까? 나봇이 떠오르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갈릴리 바다의 이 서쪽 지방, 그래서 이 갈멜산과 그 사이에 있는 지역이 이스라엘, 씨를 뿌리면 잘 자란다는, 그래서 이스라엘 씨를 뿌리다 하는 그 이름을 가지고 있는 그곳에 포도원을 가지고 있었던 나봇, 나봇이 포도원을 정성 들여서 잘 그것을 가꾸었잖아요. 아합 왕이 그렇게 잘 가꾸어진 그 나봇의 포도원을 보고 마음속에 이제는 욕심이 생겼던 것 아닙니까? 근데 그것을 살려고 했더니 안 팝니다. 정성을 들였잖아요. 나의 땀과 같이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나봇이었는데 그것을 어느 날 갑자기 정성 들이지 않고 마음에 원한다고 해서 쉽게 취하려고 하는 아합 왕이 잘못된 것은 분명하죠. 우리도 때로는 그렇잖아요. 누군가가 정성 들여서 아끼고 잘 가꾸어 놓은 것, 그런 것들을 쉽게 취하려고 하면 양심이 거리끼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마음을 끙끙 앓고 있었더니 어떻게 했어요? 아합 왕의 아내 이세벨, 이 악한 여자가 내게 맡기라고 하면서 거짓 증거, 그쪽 동네에 거짓 증거 할 사람들을 내세워서 결국, 결국 나봇을 죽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가 죽게 되고 나서 그 포도원을 취해버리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나봇이 얼마나 억울했을까? 분명히 이런 일들이 이렇게 다 음모를 꾸며서 되고 있는 일인데 이 억울한 일, 그런 일을 당하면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하죠. 하나님, 하나님은 정말 이것을 어떻게 보고 계시는 것입니까? 당신의 의로움, 바른 것, 정의는 어떻게 되는 것인가요? 이런 질문을 하나님 앞에 하게 되는 거죠. 오늘날 우리 이 땅에서 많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은 악을 악한 자로 결단하고 더 겸호, 겸허하게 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악한 자를 선한 사람들이 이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더구나 성경에서는 말씀하는 거죠. 내가 악한 자가처럼 그, 그걸 원수를 갚으려면 너도 악한 자가 돼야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러면 너 다친다 하지 마라. 그래서 원수 갚는 것은 내게 맡겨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렇죠. 아합 왕이 성경에 보면 이십이 년을 통치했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는 그 다음에 아하시야, 요람, 이 긴 시간 그들의 악행, 바알신을 보란듯이 섬기면서 여호와 하나님 그것을 무시하고 했던, 그래서 그 그렇게 했던 그의 왕조는 정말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기를 죽이고 그리고 나서 자기들이 세상을 지배했지만 과연 계속 그렇게 될 것인가? 우리의 삶에도 억울한 일이 있고 그래서 속상한 일이 있고, 아, 이것은 정의로운, 나는 정의롭게 감당하는데 억울하게 당하고 했을 때 어떻게 될까? 때로는 우리가 악한 자로도 할 수 있잖아요. 본인은 아니었는데 그런 일에 휘말리게 되는 경우, 때로는 조금 요 정도는 괜찮을 거야 하면서 하나님이 안 보셨으면 좋겠다, 내 마음에 확 이끌려가서 그렇게 해서 악한 일에 동참하고 눈 감아주고 때로는 침묵하고 하는 일들이 있지 않겠어요? 오늘 말씀을 보니 이세벨이 이세벨이 이제는 죽게 되는 장면이 나오게 되는데, 예후가 이제는 그 요람 왕을 처리하고 나서 이 사마리아 쪽으로 오게 되는 거죠. 그랬더니 이세벨이 치장을 잘하고 그럴듯하게 있는 거예요. 어떻게 했느냐 하면 예후가 얘기하죠. 너희 중에 이세벨의 편이냐 내 편이냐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그 거기에서 시중 들던 사람들이 이세벨이 얼마나 악하고 불의하며 그들도 그 이세벨이 두려워서 따르긴 했지만 늘 마음에 걸리고 했었는데 이제는 세상의 판도가 바뀌는 모양이다. 그래서 이세벨을 이제는 그 창문에서 이제 던져서 떨어져 죽게 하죠. 그렇게 됐을 때 예후가 말 타고 그 위를 그냥 지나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신 주검을 어떻게 했어요? 내버려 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하루가 지나고 나서 예후 이 왕이 얘기한 거였죠. 그 시신을 수습해서 묻어줘라 했더니 가서 보니까 남은 게 하나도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나온 그 말씀 삼십육 절에서 예후가 그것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후가 이렇게 얘기한 거죠. 이것은 그 전에 디셉 사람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리 말씀하신 바를 이룬 것이다 하면서 예후가 그것을 기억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후가 이런 일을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이, 아, 엘리야의 말을 기억했다는 것은 왕이 되도록 준비되었던 사람이라 할 수 있는데, 말하자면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하는 말들을 귀담아 들었고, 그리고 이스라엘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불의한 일들에 대해서 그가 마음을 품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가 얘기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신 것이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밭에서 개들이 이세벨의 주검을 뜯어 먹을 것이며 이세벨의 주검은 이스라엘에 있는 밭의 거름처럼 될 것이므로 이것을 보고 이세벨이라고 부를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이다. 그래서 핵심, 핵심 말씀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삼십칠 절의 마지막 말, 그대로 되었다. 앞에 주어를 붙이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되었다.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저는 신앙생활 하면서 참 이 말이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됩니다. 성경 전체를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지으셨는데 악한 사단이 등장하고 그리고 나서 우리의 삶에 겪게 되는 많은 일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믿음을 의로 여긴다고 했을 때 그 의라는 것도 정의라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이 정의로운 바른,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억울한 일들이 없고 그들이 땀 흘린 대가를 제대로 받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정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어둠의 권세, 요한계시록에서 보면 하늘의 전쟁에서 진 자들이 땅으로 쫓겨나와서 땅을 이제는 땅이 혼돈하고 어둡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던 이런 땅으로 만들었는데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하매 빛이 있었고, 그래서 이 땅도 어둠의 세력들에게 내어줄 수 없다. 그래서 이 땅, 그래서 온유한 자들은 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신다. 그리고 우리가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말씀도 잘 알지 않습니까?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하나님은 반드시 의롭게 승리하실 것이고 이제는 하나님은 심판하신다. 이때 그래서 성경에서 등장하는 말이 있잖아요. 그날에는, 그날에, 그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기실 날, 그리고 모든 것이 드러날 날이 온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마태복음 십 장 이십육 절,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이제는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수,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오해, 속상한 일, 억울한 일, 감추어진 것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진실이 드러날 때가 있다는 것이죠. 뿐만 아니죠. 이제는 반대로 보면 어떻게 되는가? 악한 사람들은 그럼 어떻게 되겠는가? 성경은 또 이렇게 해야죠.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로마서 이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자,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잘 정리해 볼 필요가 있죠. 우리의 삶에 억울한 일, 속상한 일, 때로는 오해를 받는 일, 때로는 내가 욕심에 이끌리거나 다른 사람들의 말을 잘 분별하지 못해서 악한 일에 동참하게 되는 일, 악한 일이 벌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우리가 침묵하는 이런 많은 일들, 우리 하루하루의 삶을 살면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 성도의 공동체가 든든히 세워지는 것, 하나님의 그 의로운 나무들이 이 땅 척박한 땅인 것 같지만 거기에서 뿌리를 깊이 내려서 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것을 주야로 묵상해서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그렇게 자라났을 때 이제는 이 의로운 나무들이 하나님의 의로운 생명의 생태계 숲을 만들어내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됐을 때 이 하나님의 의로운 이 숲이 세상을 이제는 세상의 그 바람이 마구 불 때 그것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면서 세상의 기후를 바꿔내는 것이고, 척박한 땅에 이제는 깊은 곳에 뿌리를 내려는 이 많은 남들이, 그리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내리는 그 비를 잘 받아들이고 뿌리를 내리고 하면서 시냇가를 만들어내고 해서 이 세상을 하나님의 그 이 옥토로 바꿔나가는 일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꿈 아니겠습니까? 그럼 오늘 하루의 삶을 산다고 했을 때도 우리가 일터에서, 가정에서 또는 교회에서, 교회를 통해서 이 하나님의 성도의 공동체가 잘 드러나고 숲이 되고, 그리고 정말 이 세상에 어떤 사람이 막 살려고 하거나 아니면 허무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이 와서 야, 저 교회 공동체 가서 나도 저렇게 살아야 되겠다는 그런 꿈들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하루의 삶, 한 주간의 삶 어떻게 살아야 될까? 오늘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일을 반드시 심판하신다. 그러면 둘째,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악한 마음이 조금이 들어서 욕심대로 살고자 했다면, 아, 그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이 의로운 말씀들을 귀하게 여겨서 내가 그 삶을 제대로 살아야 되겠구나. 내가 주께 범죄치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또 다른 경우는 내가 하나님의 이 선한 일을 포기하지 말고 살아야지 했는데 억울한 일이 생기고 속상한 일이 생기는 경우는 어떻게 할까? 아, 하나님은 반드시 드러내실 것이고 심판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용기를 갖고 오래 참음, 성령의 열매 오래 참음을 가지고 믿음 안에서 내가 지켜낸다. 그래서 이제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이 있는 거죠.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오늘 하루의 삶 어떻게 살고 싶으십니까? 오늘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십니다. 그러니 심판하는 하나님이 계시니 괜찮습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하나님의 거룩한 공동체를 이뤄나가는 일들 오늘도 멈추지 않게 될 것입니다. 아멘입니다. 기도하죠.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거룩한 꿈, 악한 어둠의 권세들이 세상을 흔들고 지배하고 세상의 판을 자기들의 판으로 만들어 나가는 것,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선하게 정의롭게 오늘도 일하고 계시고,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에게 속한 자로서 오늘도 우리 마음을 단도리하고 단속하며 점검하며 바르게 오늘도 살아갈 것이니 하나님의 그 거룩한 공동체를 이뤄나가는 그 꿈은 오늘도 계속될 것을 믿습니다. 억울하고 속상한 일을 겪는 우리 성도들, 하나님 그 마음을 붙드시고 위로하시고 오늘도 당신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축복합니다.